한 말씀만 보태겠습니다. 제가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양이 그려진 넥타이를 했습니다. 어제는 파란색 바탕이었습니다. 양은 사회적 약자를 상징할 것입니다. 장관들은 오고 가도 그러나 끊임없이 이곳에서 청춘의 꿈을 가지고 국가를 위해서 봉사하겠다. 어떤 날 파란 넥타이를 매건 어떤 날 붉은 넥타이를 매건 상관없이 연속과 혁신을 동시에 해야 하는 그런 혁신과 연속, 연속과 혁신의 책임을 동시에 지고 계신 우리 공직자 여러분들과 함께 단호하게 혁신하되 그러나 품격 있게 국가의 연속성을 지켜나가는 그러한 행정을 할 것이다. 그리고 대통령님께서 이미 그러한 방향으로 가겠다는 것을 구체적인 정책과 행보로 보여주고 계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말씀드렸듯이 국민의 뜻에 따라서 선출된 대통령의 정책 방향을 실현하는 총참모장, 국가종합상황본부장, 그리고 국민께는 새벽을 지키는 새벽총리로서 제가 할 수 있는 최대한 헌법과 법률에 명해진 대로 역할을 다 하겠다. 함께 뛰시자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